제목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심판 속에 숨겨진 약속. 말씀에 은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이 창조세계의 아름다운 질서와 조화를 깨뜨렸습니다. 죄가 사람에게 들어왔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 관계는 틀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인류, 또 자연계가 겪고 있는 고통의 원인이 어디에서 시작이 됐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죄를 범한 사람들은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징벌을 모면하려고 했지만은 모든 것을 정확히 하시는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죄를 범한 자들의 행위와 정도에 따라 정확하게 심판을 하셨고 자신이 주권자 되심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심판 속에는 단순한 징벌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주 속에 은혜를 또 심판 속에 구원을 숨겨 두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메시지가 바로 그것이라는 것을 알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미혹한 뱀, 사탄의 도구가 된 뱀을 회개의 기회도 주지 않고 바로 저주하시는데 가장 비천한 존재로 전락을 시키시고 그를 이용한 사탄에겐 여자의 후손으로 일컬어지는 메시아와 영원한 원수 관계가 되도록 만드십니다. 또 결정적으로 사탄이 패배를 당하게 하실 것을 이제 강하게 명확하게 선언을 하십니다. 우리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여기서 뱀에게 임한 저주가 있죠. 배로 다니고 흙을 먹는다. 이 말씀은 싸움에 패하여서 굴욕적인 처지에 놓이는 것을 표현하는 하나의 관용구가 되겠습니다. 뱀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나님과 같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하와를 유혹을 했는데 결과는 땅을 기어다니는 가장 비천한 신세로 전락을 합니다. 특별히 사탄은 여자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는 데는 성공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제 사탄과 여자는 원수가 됩니다. 여기 사탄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사탄의 권세는 완전히 박살이 나는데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그렇게 됩니다. 사탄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고 죽게 합니다. 이것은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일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시고 승리하십니다. 그리고 3일 만에 죽은 가운데서 부활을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15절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는 최초의 복음. 그래서 한 학자들은 이것을 이 본문 창세기 3장 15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해보세요. 원시복음, 원복음. 학자들이 원복음이나 원시복음이라고 창세기 3장 15절을 말씀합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 주어진 복음, 죄가 시작된 자리에 주어진 구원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의 핵심은 여자의 후손 곧 메시아를 보내셔서 사탄을 정복해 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마침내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이 약속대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요한복음 12장 31절 32절에서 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여기 이 세상 임금이 뭐예요? 사탄이죠. 또 내가 땅에서 들린다는 건 십자가를 지는 걸 말하는 거죠. 십자가를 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골고다 십자가에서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지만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어요.
15절을 좀 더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첫째는 이제는 이제 이 범죄한 이후로 여자의 후손, 다시 말하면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 이 두 진영으로 모든 인류가 갈리게 된다는 거예요. 둘째, 그 사이에는 원수 관계로 늘 싸움이 있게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 전까지는 영적 싸움이 계속되는 거죠. 셋째, 그 싸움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 끝나게 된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상에서 모든 걸 이기셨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여전히 죄성을 가졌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고 완전한 성화에 이르지 못하지만은 마침내 그날이 올 겁니다. 자, 오늘날 지구상에 많은 나라, 많은 민족이 살고 있지만 영적인 논리로 말하면 여자의 후손의 진영에 속한 사람들과 뱀의 후손, 다시 말하면 사탄의 진영에 속한 사람들로 양분되는 거죠. 사탄의 진영에 속한 사람을 성경은 마귀의 자녀라고 그러고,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에 속한 진영에 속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인류는 두 부류 중에 하나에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여자의 후손의 진영에 속하는 사람들과 마귀의 자녀로 사탄의 무리, 사탄에 속한 자녀들. 자, 그리고 이 두 진영 사이에는 적대감이 계속이 되는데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부르시기 원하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데, 어떻게 해서 뱀의 후손을 대적할 여자의 후손이 또 여자의 후손의 진영이 이렇게 나타나는가 하는 거죠. 그에 대한 답이 여기 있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이런 선언하는 말씀 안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여자의 후손의 진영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무리를 만들게 되시는가? 로마서 11장 5절에 거기 답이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자, 저와 여러분이 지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여자의 후손의 진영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신분상. 누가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은혜로 택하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한 공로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은혜예요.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 설명할 길이 없어요. 분명한 건 우리의 공로는 아니에요. 우리 노력도 아니고 우리 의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에 여자의 후손의 진영과 사탄의 후손의 진영으로 양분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여자의 후손의 진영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무리 속에 속하게 되는 것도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데 은혜를 따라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입으셨어요. 저도 은혜를 입었어요. 우리의 공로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여자에게는 두 가지 징벌이 내려집니다. 그것은 출산의 고통과 남편을 원하고 남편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존재가 되게 하신 거예요. 우리 16절 읽어봅니다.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 전반절에 보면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그랬어요. 아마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않았다면 우리 여자들이 출산할 때 큰 고통을 느끼지 않았을 거예요. 어쩌면 고통이 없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죄로 인해 여자들이 엄청난 출산의 고통을 느끼게 됐다는 거예요. 자, 남자들은 알지 못하죠. 여자들이 아이를 낳을 때 그 산통이 얼마나 큰지. 어떤 어머니가, 친정어머니가 딸에게 이렇게 막 출산 중에 고통하고 있는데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펴보이면서 야, 이게 몇 개로 보이냐 이렇게 물었대. 그랬더니 그 딸이 두 개로 보인다 그랬더니 엄마가 그랬대요. 아직 멀었네. 너 더 고통받아야 돼. 너무 고통스러워도 두 개가 아니라 몇 개인지도 모르고 막 헷갈려야 되는데 아직도 두 개로 보인다면 너는 아직도 고통이 절정에 이른 게 아니야. 이런 말을 했다 할 정도로 산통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 가운데 하나가 산통이라고 그래요. 우리 역사를 보면은 어머니가 아이를 낳다 죽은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또 요즘도 그런 사람이 혹가다 있지 않습니까? 또 성경에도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다는 기록이 창세기 35장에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이 범죄하고 난 후에 여자로 하여금 출산의 고통을 통해서 자신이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 죄로 인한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몸으로 느끼게 하셨어요. 근데 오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출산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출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오십니다. 자, 하반절에 보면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이 말씀이 다른 번역에서는 어떻게 번역되어 있는가 제가 찾아봤는데 표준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더라고요. 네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우리 여자분들 잘 들으세요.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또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남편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겠지만 도리어 남편의 손아귀에 들리라. 자, 여러분 아담이 하와를 처음 봤을 때 뭐라 했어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그랬어요. 이 말은 나는 너다, 너는 나다 이런 말이에요. 아주 친밀한 관계를 표현한 말이죠. 근데 죄를 범하고 나니까 서로를 지배하려는 관계로 전락하고 맙니다. 아무튼 여자는 남자에게 지배를 당하는 존재가 됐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그 지배권이 자연스럽게 존중되는 형식이고 부담을 주는 형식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물리적인 힘으로 여자 위에 군림하려는 어리석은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가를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무능력하다고 느끼는 남자, 그것이 경제적이든 육체적이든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이 여자를 더 학대한다고 그래요. 이것이 죄 가운데 노출된 우리 사람들의 다스림의 방식인 거예요. 우리는요, 예수 안에만 답이 있잖아요. 예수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과의 만남도 회복되고 사람 사이의 관계도, 사람과 피조물의 관계도 회복되는 것처럼 예수 안에 있을 때만 이것이 온전한 관계로 형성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 안에 있으면 남녀는 인격적으로 동등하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는 있다는 것을 깨닫고 존중하죠. 그래서 남자는 여자를 인격적으로, 여자도 남자를 인격적으로. 다만 우리가 질서 안에서 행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예수 안에 있지 않으면 타락한 인간은 어떻게 해요? 남자의 이런 죄성 때문에 아주 강압적으로 악하게 학대하며 지배하려는 경향이 그대로 지금도 노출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자에게는 어떤 벌이 주어졌습니까? 바로 고통스러운 노동, 또 열심히 일을 하지만 생산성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필연적으로는 죽어야 하는 벌이 내려집니다. 자, 우리 17절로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곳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타락하기 전 에덴 동산에 노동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노동은 있었습니다. 근데 인간은 에덴 동산을 경작해야 하는 책임을 가진 존재로서 그때 노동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었어요. 건강한 노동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를 찾아가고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이 피조세계를 아름답게 관리하는 그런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선한 피조세계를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의무감, 기쁨, 감사를 회복하려고 그러면 성경적인 노동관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으로 그것을 이해할 때 그때 우리는 기쁨을, 노동을 통해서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이후에 인간은 노동관에도 환경에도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일단 타락으로 환경이 적대적으로 변했어요. 얌전하게 인간의 손길을 기다리던 피조물들이 여기 성경에 보면 가시덤불, 엉겅퀴를 해서 인간에게 고통을 가중시키는 요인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 시골에 사시니까 잘 알잖아요. 여러분, 우리 곡식을 한번 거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잡동사니 풀들이 얼마나 생존력이 강한지, 그냥 풀을 뽑고 나면 또 내일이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잖아요. 번식력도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어요. 아주 풀 뽑다 지쳐요. 시골에 전원주택을 자꾸 꿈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뭐 여기저기 뭐 또 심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풀 뽑다 지쳐가지고 다 포장해버린대, 시멘트로. 여기 보니까 엉겅퀴, 가시덤불 이게 계속 나와서 이제는 일하는 자체가 너무 힘들고 열심히 땀 흘리지 않으면은 거둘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노동은 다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 죄를 짓고 나서 사람들은 전부 한 방에 일확천금을 꿈꾸는 거예요. 대박을 꿈꾸는 그런 사람들로 다 바뀌었어요. 근데 그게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되는가? 오늘 성경에 보면 내 평생에 그랬어요. 이런 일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는가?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19절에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다 죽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주간에 사랑하는 우리 친구, 친한 친구 목사님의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새벽에 내려가서 아직 사람들도 다 오지 않았는데 가족 몇 사람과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책을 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죽어가는지, 1년에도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지, 도시로 얘기하면 한 작은 중소도시가 증발해버리는 숫자 정도가 죽는 거예요.
보통 70을 살지만 강건해 80을 산다고 그랬으니 다 7, 80에 다 죽는 거예요. 90을 넘기는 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언제 죽을지 아무도 몰라요. 우리 11월 달에 오셔가지고 교회 잘 나오시던 임훈재 성도님, 여러분을 모르실 거예요. 얼굴도 기억 안 나실 거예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실지 모르는데 지난주에 좀 이상해서 병원 갔는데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죽는 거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우리는 다 흙, 아다마에서 만들어져 흙으로 만들어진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2장 17절에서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선악과를 따먹고도 즉시 죽음에 이르지 않았죠. 근데 오늘 본문 19절에서 육체적인 죽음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은 선악과를 먹자마자 죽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이제부터 우리 육은 흙으로 돌아갈 존재가 돼서 시간이 흐르면 금방 노쇠해서 결국은 죽게 된다는 것이고, 우리가 단순히 육만 죽는 게 아니에요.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돼서 수많은 삶 속에서 고통을 다 겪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분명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 인간은 원래 일해야 되는 존재로 만들어졌고 그걸 소명으로 받아들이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는 인간이 노동을 통해서는 만족도 기쁨도 느끼지 못하는 타락한 존재가 됐어요. 우리 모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대로 일은 우리에게 소명이다, 기쁨이다, 성취감이다, 이런 건강한 노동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노동도 안 하고 일하지 않고 대박을 꿈꾸는 어리석은 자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경은 게으름에 대해서는 아주 혹독하리만치 냉정해요. 일하기 싫거든 뭐라 그랬어요? 먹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게으름을 하나님은 싫어하세요. 하나님은 인간이 일하도록 지으셨어요. 인간은 타락에서도 하나님이 계속 일하도록 일을 하기를 원하셔요. 문제는 어떤 직종, 어떤 일을 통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여러분, 목회자들을 성직이라고 그러죠. 근데 목회자도 엄연히 직업이에요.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가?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거룩한 성직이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직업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남에게 죄를 짓게 하는 직업은 가지면 안 돼요. 그걸 빼놓고는 그 어떤 것도 노동을 하던 장사를 하던 뭐든 다 성직이에요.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것이고 종교개혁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은퇴하고 다른 직업을 갖는다고 해서 잘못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게 남을 죄를 짓게 한다든가 타락에 빠지게 한다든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아니면 여러분이 하시는 일에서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직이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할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고 그 기쁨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직업을 주시고 일거리를 주셨구나. 건강한 노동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인간의 미래는 좀 절망적인 것 같죠. 근데 아담은 아내의 이름을 뭐라고 짓느냐? 하와라고 지어요. 여러분, 영어에서는 하와를 뭐라고 그래요? 이브라고 그러죠. 스펠로 E-V-E. 영어에서는 하와를 이브라고 그러지만 우리 성경에 뭐랬어요? 하와라고 그랬는데 누가 이름을 지었어요? 남편인 아담이 지었어요. 근데 그 뜻이, 따라해보세요. 생명, 생명입니다. 아담이 지금 비록 에덴 동산에서 이제는 다 이제 타락을 했어요. 죄를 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그런데 자기 아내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생명이라고 지었다. 하와, 산자의 어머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부부가 죄를 지었지만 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이어질 것이고 먼 훗날 여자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올 거를 암시하는 그런 이름을 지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 아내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이어갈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 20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특별히 21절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곧 복음을 미리 보여주는 건데 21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수치스러운 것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죠. 임시방편인데 하나님의 해결책은 뭐예요? 가죽옷이었어요. 이 말씀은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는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는데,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무화과나무 잎을 대신해서 자신이 마련하신 옷으로 인간을 덮어주셔요. 그 옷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단순한 보호가 아니라 속죄를 상징하고 있어요. 가죽 옷을 만들려면은 뭔가 짐승이 피를 흘려야 돼, 죽어야 되거든요. 누군가의 생명이 희생되어야 인간의 수치가 덮이는 겁니다. 이것은 장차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그림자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죄의 부끄러움을 벗고 새 생명으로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피해 덕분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인간의 범죄 이후에도 여전히 덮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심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회복으로 이어지게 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은혜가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렇게 입혀주신 은혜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3장은 이렇게 인간의 타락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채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비극적인 결말로 닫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은혜의 빛이 스며들어요. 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넉 절밖에 안 되는 요 다음 시간에 보면 인간이 죄를 짓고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원히 살면 하나님과 분리된 채 고통스러운 모든 것을 감수하면서 영생을 한다. 이걸 막으시기 위해서 길을 막으시고 나중에 생명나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에덴을 회복하는 길을 열어주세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그렇고 여기저기 보면 생명나무가 예수님이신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죄 지은 인간에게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참 생명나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에덴을 회복하도록 길을 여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죄보다 더 크고 인간의 실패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약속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심판 속에서도 구원을 준비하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부끄러움을 느꼈을 때 그들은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신을 가리려 했어요. 여러분, 인간은 죄를 짓고 자기 스스로 구원 받아보려고 노력하죠. 이것을 한번 따라해보세요. 인간의 의, 그것이 선행일 수도 있고 공로일 수도 있고 자기를 학대하면서 돌을 닦는다고 난리를 피지만 인간의 의로는 수치를, 죄를 덮을 수가 없어요. 인간의 여러 가지 종교적 시도도 다 허망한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계시해 주셔서 알게 된 우리 기독교를 제외하고는 인간이 뭘 찾았다고 찾아보겠다고 하는 건 다 허망한 종교적인 시도고 자기 수치를 가려보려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노력이죠. 인간의 구원 방식의 상징이죠, 여러분 다. 하지만 그것은 잠시뿐입니다. 잎사귀는 금방 마르고 인간의 수치는 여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 바로 인간의 부끄러움을 덮어주시기 위해서 직접 가죽옷을 지어주셔요. 가죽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생명이 죽어야 됩니다. 피를 흘려야 됩니다. 이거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속죄의 첫 상징이 되겠습니다. 즉 하나님은 죄를 덮으시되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덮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희생의 은혜, 대속의 사랑인데 이때부터 하나님은 먼 훗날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실 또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타락의 현장 한가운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십니다. 그래서 타락의 이야기는 결국 복음의 이야기로 끝이 나게 됩니다. 제가 종종 여러분하고 같이 해보라고 그러는데 한번 따라해 보세요. 율법의 끝은 복음이다. 율법으로 안 됩니다. 인간의 의로 안 됩니다. 인간의 허망한 종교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의인 예수로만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타락의 현장에, 심판의 현장에 복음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종종 에덴 동산에서처럼 하나님을 떠나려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을 더 신뢰하고 내 감정과 욕망이 옳다고 느낄 때 우리는 죄의 문 앞에 서게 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여전히 우리를 부르셔요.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말씀이죠. 그분은 여전히 가죽옷을 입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우리의 수치를 덮으시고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며 우리를 다시 은혜의 자리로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복음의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리의 타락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의 타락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려 하지만 은혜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세요. 십자가가 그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에덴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예수 안에 있을 때 새로운 생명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수 밖은 죽음입니다. 절망입니다. 그 어떤 희망도 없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타락해서 실락원한 인간에게 먼 훗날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약속하시더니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웬일인지 저와 여러분은 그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돌아보면 악한 자죠. 죄성이 가득한 자죠. 우리 자연적인 우리 인간의 자연인의 의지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속성을 가졌어요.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고 은혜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죄성 그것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늘 에덴으로 돌아가는 연습을 통해서 마침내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